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가수 박유천의 일본 활동 근황이 알려졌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는 박유천이 일본에서 활동 중인 모습이 담긴 영상이 공개됐다. 이 영상은 박유천이 오월 일본 요코하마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요코하마 한일축제에 참석했던 당시를 촬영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천이십사 요코하마 한일축제는 요코하마 한일축제 실행위원회와 주요코하마 대한민국 총영사관이 공동 개최한 문화교류 행사다. 당시 박유천은 축제 첫날인 십팔 일 피날레 무대를 장식한 것으로 전해졌다. 박유천은 유창한 일본어 실력을 뽐내며 자신이 과거 출연했던 드라마 성균관 스캔들 등을 언급했다. 또 성균관 스캔들 오에스티 찾았다와 Rainy Blue, Rainy Blue 등을 가창했고 일본 현지 팬들은 떼창으로 화답했다. 앞서 이천십구 년 필로폰 투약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박유천은 징역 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다. 첫 마약 투약 의혹이 불거졌을 당시 박유천은 기자회견을 갖고 결단코 마약을 하지 않았다. 만약 마약을 했다면 연예계를 은퇴하겠다고 말했으나 거짓인 것으로 드러나 논란이 됐다. 박유천은 마약 투약 등으로 물의를 일으킨 것에 대해 사과하고 연예계 은퇴 의사를 밝혔다. 그러나 박유천은 은퇴 의사를 번복, 활동 재개 움직임을 꾸준히 보였다. 지난해 십이월 국세청이 공개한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에 오르기도 했다. 이천십육 년 양도소득세 등 총 오억 원의 세금 사억 구백만 원을 내지 않았기 때문. 서울중앙지법 민사합의 사십오 부 부장판사 김경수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 연예 기획사 해브펀투게더 옛 예스페라 가 박유천과 전, 전 소속사 리시일로 등을 상대로 낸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로 판결했다. 재판부는 원고 해브펀투게더의 사전동의 없이 소속사를 통해 연예활동을 했다며 박유천과 전 소속사 등이 공동으로 해브펀투게더 측에 오억 원과 지연손해금 등을 지급하라고 판시했다. 박유천은 지난 이월 인스타그램 계정을 개설하고 팬들과 소통 중이다. 유혜지 기자 유이지의 탑스타뉴즈 닷 넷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엘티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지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 십칠, 십오 송고 엔비에스피 엔비에스피 슴 스파이 유혜지의 탑스타뉴즈 닷 넷.